자, 17번째 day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는 형용사적 수식어구에 올 수 있는 to동사 ing, pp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다뤄봤고요. 이번 시간은 이 부사적인 수식어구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들이 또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to동사 구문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목차는요, 내가 이번 목표가 아니더라도 함께 알고 있어야 돼요. 분류 기준 자체를 알고 있는 거랑 모르는 거랑 천지 차이입니다. 자, 우리 부사적인 수식어구에 쓰일 수 있는 것도 이론적으로 마찬가지로 자, 부정사 그리고 ing, pp로 시작하는 분사 구문이라는 파트가 있고요. 분사 구문. 자, 분사 구문도 무엇이다? 부사적 수식어구다. 부사적 수식어구다. 자, 그리고 부사절이 있습니다. 그 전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어디든 다 끼는 것 같아요. 전명구라고 하고요. 전명구. 그리고 부사절이 있습니다. 자, 이 파트들이 전부 다 부사적인 수식어구인데요. 자, 오늘 배울 내용은요. 오늘 배울 내용은 바로 이 to동사가 부사적인 수식어구에 쓰이면 어떻게 해석이 되는가. 자, 너무 뻔한 얘기라서 제가 좀 민망해요. 여러분 사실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자, 오른쪽 항목들 한번 다시 정리한다 생각하고 따라와 주도록 해주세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제가 가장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게끔 to동사의 위치까지 다 집어넣어놨습니다. 자, 첫 번째는 목적인데요. 너무 유명하죠? to동사 하기 위해서, to동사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되면 to부정사 부사다. 자, 감정의 이유도 있어요. to동사 해서 슬프다 기쁘다. 영어로는 막 이렇게 되겠죠. 뭐 I'm happy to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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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나오는 표현들 감정의 이유라고 하고요. 자, 판단의 근거. 자, to동사 하다니 너는 땡땡땡이야. 뭐 이런 식으로 판단을 내릴 때 to동사 하다니 이거는 판단의 근거라고 합니다. 자, 결과. 여러분들이 결과랑 조건을 좀 필기를 잘 해줬으면 좋겠어요. 나머지는 좀 많이 아는데 결과랑 조건을 좀 모를 때가 되게 많더라고요. 독해할 때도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작 연습을 안 해서 결국 to동사하게 되었다. 자, 영작 연습을 안 해서 그 결과 to동사하게 되었다. to동사는 결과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예문들 다 보여드릴 거니까 한번 써주세요. 자, 조건. to동사 한다면 동사 할 텐데, 자, to동사가 조건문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to동사 한다면 이런 식으로 해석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은 적을 게 이거밖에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알겠죠? 오늘 뭐 분사구문 하는 날도 아니고요. 자, 다 적으셨습니까? 그러면 예문으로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to동사 부분만 살짝살짝 먼저 체크를 좀 할게요. To learn anything new. 새로운 어떤 것을 배우기 위해서. 자, 이거 to동사의 목적이었죠? 자, 171번으로 와보겠습니다. I'm always doing what I can't do. 난 항상 하고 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자, to learn how to do it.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를 배우기 위해서. 자, 지금 다 to동사로 해석이 되는 거 다 보이십니까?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170번이랑 171번이랑 172번이랑 같은 결이 되겠죠? 172번도 보고 갈까요? Make a detailed plan. 상세한 계획을 세워라. In advance. 미리. Not to waste your time. 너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자, 이 부분들이 중요하다라는 게 되겠죠? 자, 직접 여러분들이 구문 분석하고 정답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171번도 마찬가지로 제가 what I can't do 때문에 좀 잠깐 멈춰서 설명을 좀 하고 갈게요. I'm always doing 같은 경우는 나는 항상 하고 있다는 뜻인데 이 what 같은 경우는 관계대명사 what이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나오면은 뭐뭐인 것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돼요. 자, 만약에 의문사로 해석을 할 사람들은 무엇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겠죠. 무엇을 내가 할 수 없는지를. 근데 아마 해석이 좀 이상할걸? 난 항상 하고 있다. 무엇을 내가 할 수 없는지를. 뭔가 좀 이상하지 않니? 자, 이거는 그러니까 what이 관계대명사 what이 맞겠지. 해석은 어떻게 돼? 뭐뭐하는 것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거야. 자, 그리고 to learn how to do it. 그것을 하는 방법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어떻게 그것을 하는지를 배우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172번부터 또 마찬가지로 설명을 좀 할게요. 172번. 자, 확인을 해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은 저 172번을 좀 출제를 하려고 합니다. 이 detailed라는 표현 보이시죠? 이 detailed는 뭐야? 상세한 이라는 형용사처럼 쓰인 거야. 자, 그러니까 명령문인데 make a detailed plan, 상세한 계획을 세우세요. In advance는 미리란 뜻이야. 상당히 자주 나오는 표현이지. 그리고 not to waste your time. 이 not의 위치는 어디 앞에 와요? To 앞에 오죠? 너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 자, 다 확인하셨습니까? 오케이. 자, 173번으로 오세요. We are pleased to offer free trees through our annual tree distribution event. 자, 좀 말이 좀 많이 깁니다. Pleased라는 표현은 기쁜이라는 뭐죠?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자, 그러면 이 뒷부분은 다 전체가 뭐가 될까요? 네, 감정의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기쁘다. 이게 다 뭐가 돼?
to부정사 부사의 감정의 이유 이렇게 체크를 할게요. 자, 무료 나무를 제공하게 되어서 기쁜 거죠. 이 되어서 기쁜 겁니다. 자, 뭘 통해서? Through our annual tree distribution event. 연례 나무 분배 행사 같은 것을 통해서. 자, 엄밀히 말하면 이렇게 끊어주는 게 맞는데 저는 노란색으로 한 번에 그냥 처리를 했습니다. 알겠죠? 저희는 기쁩니다. 나무를 무료로 제공하게 되어 저희의 연례 나무 분배 행사를 통해서. 자, 174번. Many young Koreans are growing up to be taller than their parents. 자, 이거 174번 별표 출제할 거고요. 100%입니다. 자, 많은 어린 한국 학생들은 are growing up, 자라나고 있는 중이다. 자, 참고로 grow up은 자동사입니다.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못 쓰죠. 이거를 목적어라고 쓰는 사람들 진짜 노양심이에요. 이 목적어 없어요, 여러분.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 없다고요. 그러면 뒤에는 저절로 뭐가 돼요? 뒤에는 저절로 뭐가 돼요? 수식어구가 된다고요. 수식어구. 자, 그런 다음 to be taller 이거 해석 어떻게 해야 되는데? 지금 be taller 같은 경우는 키가 더 커진대. 근데 누가 더 커지는 거야? 결국 많은 어린 청소년들이 결국 더 키가 커지게 된다. 자, 이거 약간 어떻게 해석이 됩니까? 결과. 이런 느낌이 결과적인 거야. 누구보다? 그들의 부모님들보다. 그들의 부모님들보다. 자, 구문 분석이 약간 좀 더럽죠? 엄밀히 말하면 to be taller. 이 부분만 제대로 체크해주면 돼요. 자, 이게 to부정사 부사의 결과입니다. 많은 한국의 청소년들은 자라고 있는 중이다. 키가 더 크게 되기 위해서라고 하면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결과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결과. 결과적으로 더 키가 커지게 된다. 누구보다? 그들의 부모님들보다. 자, 175번입니다. Good friends are hard to find and impossible to forget. 자, 얘는 good friends are hard to find가 지금 누굴 수식하고 있냐면 hard라는 형용사를 수식하고 있는 거야. 찾기에. 자, 해석 어떻게 되니? 뭐뭐 하기에. 그리고 impossible to forget. 잊기에. 자, 엄밀히 말하면 얘들 to find, to forget이 어떻게 됐어요? 찾기에 어렵고 잊기에 불가능하는 거죠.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여기 에라는 말이 좀 붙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좀 더 부사적으로 쓰였다는 걸 이해하는 게 좀 더 쉬울 것 같아. 자, 좋은 친구들은 찾기에 어렵고 진짜 힘들다. 잊기에 불가능하다. 자, 저를 용서하세요. 이 한글까지 이렇게 너무 디테일하게 끊는데 진짜 토 나옵니다. 그래서 채점 대충 하는 것 같아요. 테스트 봤는데 한 4명의 친구들 제가 이름을 외우고 있거든요. 채점 대충 했다라고 제가 얼마 전부터 계속 보고를 받고 있는데, 자, 채점 그래도 꼼꼼하게 하십시오. 다 남는 거니까. 자, 176번. Children are apt to imitate the characters in their favorite books. 자, 176번 제가 좀 출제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 부분 출제를 왜 할 거냐면은 우리가 이런 것들 있죠. 자, 보세요. 보세요. Be apt to 동사. 이렇게 나오면은 엄밀히 말하면 be가 동사고요. Apt가 보어고요. 형용사고요. to 동사가 형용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Apt가 뭐뭐하기 쉬운. 쉬운이라는 형용사거든요. 그러니까 동사하기에 쉽다. 이런 뜻이잖아. 동사하기에 쉽다. 형용사를 수식하니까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거야? 부사적인 수식어구라고 하는 거죠. 아, 그런데 이렇게 보면 좀 비효율적이잖아요. 이렇게 보면 좀 비효율적이니까 우리가 편의상 얘는 be apt to 동사를 통째로 동사 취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하지만 여러분들은 be apt to 동사 이거를 to부정사 부사인데 원래 귀찮아서 이렇게 숙어처럼 만들어서 쓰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 좀 어떨까요? 비슷한 거 뭐가 있냐고요? 이런 것들도 비슷해요. Be likely to 동사. 얘도 마찬가지로 likely가 형용사 보어고 to 동사가 앞에 꾸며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이렇게 안 쓰죠? 그냥 be likely to 동사를 통째로 동사 취급하기로 했죠? 매한가지 원리입니다. 아이들은 모방하기 쉽다. imitate란 단어는 모방하기 쉽다란 뜻이에요. 아이들은 모방하기 쉽다. 캐릭터들을, 등장인물들을, 그들의 매우 좋아하는 책들 속의 등장인물들이니까 형용사 수식어구. 자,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문장 남았습니다. 자, 여기들에 대해서도 잠깐 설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개념 설명 칸으로 한번 와볼까요? 자, 개념 설명 칸으로 왔죠? 자, 좋습니다. 화면 보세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은 too to 용법입니다. To 다음에 뭐가 나와요? 형용사 부사가 나오고 to 동사가 나와요. 근데 원래 이게 엄밀히 말하면은 해석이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써먹으면 돼요. 첫 번째는 동사 하기에, 그러니까 이 to 동사를 뭘로 본다라는 거죠? 부사가 앞에 있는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하는 걸로 보겠다라는 거죠. 동사 하기에 너무 뭐뭐뭐하게 이렇게 오리지널 버전으로 해도 되고, 너무 뭐뭐해서 동사할 수 없다. 너무 뭐뭐해서 동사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고요. 자, 얘만 있는 거 아닙니다. 하나 더 있으니까 칸 비워 놓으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버전 같은 경우는 형용사, 부사, enough to 동사 원형인데요. 자, 이번 경우는 약간 좀 긍정의 느낌이 있어요. 해석은 두 가지 방법입니다. 역시 여기 쓰인 to 동사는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enough라는 부사, 충분히라고 하는 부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부사적 수식어구로 쓰인 거죠. 자, 동사하게, 충분하게, 뭐뭐한, 뭐뭐하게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이때 어순을 조심해야 되는 게 형용사, 부사, enough to 동사 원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 해석 버전은 뭐냐면은 충분히 뭐뭐 해서, 충분히 뭐뭐 해서 동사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여기 쓰인 것들 다 마찬가지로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다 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은 어떨까요? 괜찮겠죠? 자, 좋습니다. 필기 다 하셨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예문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예문으로 다 오셨죠? 177번 같은 경우는 The subject is too sensitive to respond openly. 자, 그 주제는, 자, 펜 나와라. 자, 그 주제는 너무 민감해서, 이 너무 민감하다는 게 약간 좀 부정적인 느낌이야. 너무 민감해서 뭐 할 수 없다? To respond to openly. 공개적으로. Openly라는 거는 공개적으로 respond to. 대답할 수 없다. 답할 수 없다. 자, 우리 이렇게 too to 용법은 뭘로 바꿀 수 있었죠? 자, 이거 필기하셔야 돼요. Too to 용법은 뭘로 바뀔 수 있었죠? So sensitive that 주어 can't 동사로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알겠죠? 자, 여기서 주어는 누구를 써야 될까요? 자, 여기 안 나와 있죠. 문장에서는 somebody. The subject is so sensitive that somebody cannot respond to openly. 이렇게 아마 예문이 나와야 될 겁니다. 하지만 자, so that can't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자, 178번. A man must be wise. 아, sorry. 177번 이거 안 했다. 너무 민감해서 드러내놓고 답할 수 없다. 이 부분을 부사로 보세요. 부사로. 자, 178번. A man must be wise. 한 사람은 남자 아니에요. 이거 사람이에요. 현명해야 된다. 그쵸? 충분히, 충분히 현명해야 된다. 뭐 할 만큼? 그의 실수를 인정할 만큼 충분히. 자, 서로가 서로를 수식하고 있는 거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은 충분히 이렇게요. 현명해야 된다. 그의 실수를 인정할 수 있을 만큼. 얘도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어떻게 고칠 수 있죠? So wise that 주어 다음에 can 동사를 표현할 수 있죠. 이번에는 so that can입니다. 해석하면 한 사람은 너무 현명해서 그는 자신의 실수에 대해서 인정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마지막 179번입니다. The issue was too important for me to judge alone. 그 이슈는 너무 중요해요. 그 사항은, 그 이슈는 너무 중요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for me to judge alone. 여기 의미상의 주어가 쓰였죠? 의미상 주어. To judge alone. 얘는 뭐가 돼요? 부사적 용법이 되는 거죠. 내가 혼자서 판단하기에. 여기서 내가는 뭐가 된다고요? 의미상 주어가 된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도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178번을 제가 출제를 꼭 할 거니까 꼭 좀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수업 듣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또 다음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